자, 봅시다. 지난 시간엔 삼각형의 외심에 대해서 했었는데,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을 이야기했었지. 그래서 외접원의 특징은 외심으로부터 각 ABC에 있는 꼭지점까지 길이가 다 같다랑 변을 서로 대고 있는 삼각형들끼리 합동이다라는 걸 배웠어. 그럼 이제 오늘 해야 될 건 내심인데, 얘네들은 삼각형 내부에 있는 어떤 그 원의 중심좌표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안에 있었을 때 특징은 각 변으로부터 그은 길이 값이 다 똑같다라는 내용이랑 얘네들의 각을 2등분했다라는 게 특징인 거야. 그래서 꼭지점에 붙어있는 삼각형들끼리 합동이다라는 내용이겠지. 외심이랑 조금 다르니까 꼭 신경 써서 외워놔야 돼. 자, 그럼 이거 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얘 내심이래. 그래서 나머지 세 변을 내린 수선의 발인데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네. 그러면은 AD랑 AF랑 똑같다 했는데 내심일 때는 꼭지점에 붙어있는 삼각형들끼리 똑같다 했었잖아. 그래서 얘는 맞는 애들일 테고, 그 다음에 AI랑 CI랑 같냐라고 했는데 여기랑 여기를 얘기하는 거지. 근데 이거 같으려고 하면 뭐겠어? 이거는 성질이. 그치? 외심일 때 성질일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 다음 3번 BIE랑 얘랑 CI랑 같냐라 물어봤는데 변을 기준으로 서로 합동인 것도 외심에 대한 성질이었었지. 그지? 그래서 얘도 틀린 거고. IAF랑 ICF랑 같냐 물어봤는데 이것도 외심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럼 당연히 얘일 텐데 그래도 혹시 몰라 찾아보면 IBD랑 IBI 그 꼭지점에 뭉쳐있는 애들끼리 합동이다라 했으니까 얘가 정답이다라는 얘기. 그래서 1번이랑 5번이 정답이다라는 얘기야. <clears throat> 자, 또 그 다음 거 넘겨봅시다. 요거 조금 중요하지? 요거 내용 하나. <clears throat> 자, 내심일 때는 특징이 각 변을, 아니 그 각, 그 ABC에 있는 각들을 2등분 했다라는 게 특징이야. 그래서 요 한쪽을 40으로 쪼갤 수가 있어. 그럼 얘는 27이고 얘는 X인데 X랑 40이랑 27은 각각 변을 반토막 낸 거잖아. 그럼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몇 나와야 되겠어?
90.
그지? 전체의 절반인, 그러니까 180의 절반인 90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 다 계산하면은 X값은 뭐 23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네. 그지?
그래서 내심일 때는 각을 2등분했다라고 알면 될 것 같고, 유형 8번은 별표 쳐놔. 요거 좀 헷갈리지? 외심일 때는 그거 두 배 친 게 그 밑에 있는 각이고, 내심일 때는 위에 있는 걸 2로 나눈 다음에 90을 더해준 각이 저 밑에 있는 그 내심에서의 각인 거잖아. 그럼 얘도 봐봐. 여기 값을 x라고 했을 때 요 두 개는 그럼 2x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럼 얘를 2로 나누고 90을 더한 게 110이란 말이야. 그럼 얘를 2로 나누면 x고 여기다 90을 더한 게 110이란 얘기니까 x값은 몇이겠어? 20이다라고 찾아올 수 있겠지. 근데 이게 니네도 풀다 보면 알겠지만 외심이랑 내심이랑 헷갈리거든? 그지? 바꿔 쓰는 애도 있어서 요거는 꼭 주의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내심일 때 절반으로 나눠서 90을 더한 거야. 자, 그 다음 것도 쭉 넘어가 봅시다. 자, 이것도 여기 있는 거 별표, 요 공식 있는 거 별표 하나 쳐놓읍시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너네한테 원래 알고 있는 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밖에 없었잖아, 그지? 근데 뭔가 새로 하나가 추가된 거야. 어떨 때냐면 내접원이 들어있을 때 공식이 하나 추가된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냐면 삼각형의 둘레 모든 변의 합에다가 2분의 요 안에 있는 내접원의 반지름을 곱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튀어나온다라는 얘기야. 이거 각각각 구해서 더한 거랑 똑같은 거지. 그지? 그래서 넓이 나왔는데 내접원 나왔다면 요 공식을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이게 고등학교 때도 종종 나오는 거라서 지금 잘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 자, 얘도 봅시다. 내접원 반지름 길이 구해오라 했는데 이미 넓이를 알려줬어. 그럼 삼각형 넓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내접원의 반지름에다가 요 삼각형의 모든 변의 합 혹은 뭐 둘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요 안에 있는 거 다 더하면 몇 나와 지금? 36 나오네.
36.
그러면은 48은 R 곱하기 뭐 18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 아, 맞냐 이거? <clears throat> 그럼 이거 18로 서로 저거 아씨 나눠지지도 않네, 그지? 그러면은 18분의 48 쓰면은 이거 뭐 나오겠어?
3. 3분의 8.
뭐 이렇게 생겼겠네 그럼, 그지? R값이. 그래서 요 공식, 이 삼각형의 넓이는 둘레에다가 2분의 반지름 곱한 거랑 똑같다 라고 해서 꼭 써줘야 돼요.
지금 좀 중요한 게 내가 볼 때 요거랑 아까 그 내심 각도 2분의 1에다 90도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좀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얘는 AD의 길이를 구해오라 했는데 이거 <clears throat> 나중에 3학년 때 배울 건데 어떤 원으로부터 점이 접선을 그었을 때 둘이 길이가 똑같거든? 마주 이렇게 보고 있는 게. 그럼 A에서 요 D까지 간 거랑 F까지 간 거리랑 똑같아. 그래서 이걸 X라고 잡았을 때 여기는 5-X라 볼 수 있고 여기도 5-X라고 볼 수 있어. 그 다음에 얘도 X니까 여기가 10-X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럼 이 10-X랑 또 여기 밑에 있는 10-X랑 똑같다고. 그래서 요 길이 5-x 더하기 10-x를 하면 7 나온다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2x가 8이라서 x값은 4가 나온다라는 얘기지. 어떤 점에서 원으로 그은 접선의 길이가 둘 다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뭔가 좀 세트를 이루고 있다, 쌍을 이루고 있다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뭐 내접원 성질로 얘네가 똑같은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찾아주면 될 것 같고. 요거 좀 질문한 애들이 있는데 왜?
선생님, 녹화 멈춘 것 같아요.
아씨, 안 멈췄네 임마. 아, 방해하지 마. 자, 오른쪽 그림에서 ABC에서 I는 내심이래. 이때 I를 지나고 BC에 평행한 직선이 AB와 AC랑 만나는 점을 D랑 E라고 할 때 AB랑 AC 길이 알려주고 ADE의 둘레를 구해오라 했지, 그지? 나보고 지금 이거 구해오라는 거거든? 근데 요 길이가 끊어져 있지가 않잖아. 그래서 그 <clears throat> 내심에 대한 성질을 좀 한번 이용을 해보자고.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생겼을 때 뭐 여기에 맞춰서 뭔가 하나 또 끊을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 원에 있을 테니까 뭐라 해야 되나? 에이씨, 그림이 참 애매하네. 이렇게 끊어놓을까? 이렇게 뭔가 내가 이렇게 삼각형을 끊었다라 치면 내심이라고 하는 거는 얘랑 얘를 각도를 똑같이 나눈 거랑 같아, 그지? 근데 얘네가 평행하다 했으니까 요 동그라미라고 하는 각이 엇각에 의해서 요쪽이 동그라미라는 각이랑 똑같단 말이야, 여기가. 그러면은 이 IDB라고 하는 삼각형은 뭐겠어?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겠지. 그지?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거니까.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나보고 ADE를 구하라 했지만 요 길이가 사실 얘랑 똑같아서 이걸 펼쳐주는 거랑 똑같아. 그지? 오른쪽도 만약에 내가 이렇게 그었을 때 얘가 세모면 각의 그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 거니까 얘도 세모라서 엇각에서 여기도 세모야. 그럼 이 삼각형도 이등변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똑같은 거랑 이걸 펼친 거랑 똑같아. 그래서 결국 ADE의 삼각형 둘레는 왼쪽이랑 오른쪽 길이 두 개 더한 거랑 똑같다라는 얘기겠지. 이해가? 왜 그런지를 좀 알아줘야. 아, 물론 이거 계속 풀다 보면 그냥 왼쪽 길이 오른쪽 길이 두 개 더한 거랑 똑같네라 할 수 있는데 왜 똑같은지를 알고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지. 나머지 것들 다 똑같이 풀어주면 될 것 같고. 아, 이번엔 내심이랑 이제 외심이랑 섞여 있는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봐봐. <clears throat> BIC, 그러니까 내심에서 밑에 열려있는 각도 찾으라고 한 건데 일단 외심부터 봅시다. 외심이 100이면 여기가 몇 도였다는 얘기겠어?
50도.
50도였다는 얘기겠지, 그지? 그러면 이거 알면 여기 내심에 대한 거 찾아올 수 있잖아. 이거 2로 나누고 90 더한 거랑 똑같은 거지. 2로 나누고 90 더한 거. 그럼 115가 정답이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런 그림 나오면 좀 되게 헷갈릴 법한데 따로따로 구분 지어놔서 외심은 외심 따로 쓰고 내심은 내심 공식 따로 써서 풀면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아직 어려운 거 없지? 그지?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공식 외우는 게 어려운 것 같아. 그 내심에서 요 중간 각도 구하는 거랑 외심일 때랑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 공식 걔네만 좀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요게 마지막인가?
네.
자, 오른쪽 그림에서 ABC는 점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고 AB가 4cm고 BC가 3cm래. 그래서 CA가 5cm인데 외접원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각각 찾아와라 라고 했네. 그러면은 외접원부터 봅시다. 외접원은 뭐랑 관련이 있는 거야? 외심이랑 관련이 있는 거지, 그지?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 어디에 붙어 있다 했어?
2번.
빗변에 정확히 중간에 붙어 있다 했었지.
빗변.
기억나? 그럼 여기 이렇게 외접원이 있는 거니까 <clears throat> 여기 빗변이 외접원의 지름이랑 똑같은 거라고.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면 5의 절반인 거니까 뭐 2.5나 뭐 2분의 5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얘는 2분의 5라고 표현합시다. 그 다음에 내접원 반지름 구하려고 하면 뭐 써라 했었어?
A.
아니.
아까 넓이 공식 쓰라 했었었지, 그지? 삼각형의 넓이는 둘레 다 더한 거에다가 2분의 r을 곱한 거랑 똑같다라는 얘기인 거고, 삼각형 넓이 안 나와 있지만 여기서는 구할 수가 있어. 밑변이랑 높이가 나와 있으니까. 그럼 3 곱하기 4면 10인데 2로 나눠주면 6 나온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이거를 다 넘겨주면은 r 값은 1 나온다라는 얘기네. 그래서 b가 1이라서 이걸 실제로 계산하면 2분의 3이다라는 얘기지. 요거는 따로 써놔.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은 빗변의 중간.
선생님,
어?
2분의 5 빼기 1이 왜 2분의 3이에요?
뭐?
아, 맞네.
방해를 해? 요것만 좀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게 눈에 안 보이는 내용이잖아. 그래서 얘는 좀 따로 외워주면 될 것 같고, 내접원 반지름 나오는 건 앞에 유형도 있으니까 얘는 계속 익혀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앞에 거 고치기 다 된 사람들은 이거 그냥 쭉 풀면 돼. 그 다음에 숙제는 여기까지 풀어오면 되고, 그 다음에 C단계도 선생님이 2개 정도만 내줄 테니까 요것도 한번 풀어봐. <clears throat>
한 개 푼 거 다 틀렸네요.
어?
시단계 한 개 푼 거 틀렸어요.
<clears throat> 자, 120페이지에
120이요?
여기 아니야? 아이씨. 41페이지네, 그지?
네.
여기서 뭐가 괜찮을까?
200번.
198번 하나 풀어놓으시고, 그 다음 하나 넘겨서 202번 풀어. 그래서 앞에 고치기 다 된 사람들은 지금 숙제 있는 거 미리미리 쭉쭉 풀면 될 것 같고, 고치기 안 된 사람들은 고치기 합시다.